남편을 세우고 아내를 힘있게 하며 자녀를 성공시키는 꿈이 이루어지는 순복음진주초대교회 용사 D교구 안수집사 하이규입니다. 거룩하고 복된 날 축복의 간증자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모든 성도가 어떻게 하면 복받을까 고민하시고 저희 자녀들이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손해보라, 희생하라고 가르쳐 주시며 믿고 따라갈 수 있는 리더의 모델이 되어주신 이경은 담임 목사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저는 지금 군복무 중인 셋째 자녀 현덕이에게 역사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간증하고자 합니다. 현덕이는 군 입대 전에 어떻게 하면 군에 안 갈 수 있을까 나름대로 고민하면서 온갖 일을 저지르고 다녔습니다. 어렸을 때 약간의 문제로 무릎을 수술한 진단서를 가지고 가면 면제를 받을까 봐 재검 신청을 했더니 1급 현역 입대 판정이 되었고, 그것도 모자라 어디 숨어 있으면 군대에 안 가도 되는 줄 알고 몇 개월씩 가출하는 등 별짓을 다해가면서 부모 속을 썩였습니다. 결국엔 군대에 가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된 현덕이는 육군, 해군, 공군 모두 군악병으로 신청을 하였고, 저는 아들아, 모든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자. 군악병이 되든지 안 되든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입대하자라고 타일렀습니다. 그리고 매주 소원기도 시간이면 하나님, 현덕이가 군에 가기를 싫어합니다. 그래도 군악병으로는 가고 싶어하니 군악병으로 군대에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, 말썽꾸러기지만 군대에 가서는 주일 성수자라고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아들이 되어 전역할 수 있도록 지켜주옵소서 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드렸습니다. 그런데 한 군데도 군악병으로 오라는 연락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현역 입대했습니다. 그러던 중 훈련소에서 현덕이로부터 편지가 왔습니다. 군 입대 전 교회도 안 가고 방황했던 것 담임 목사님과 부모님께 정말 죄송하다면서 훈련소에서 매일 10분씩 기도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.
그리고 훈련소 신병교육대 조교로 근무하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편지였습니다. 그런데 훈련소 수료하던 날 현덕이가 눈물을 글썽이면서 아버지, 하나님께서 저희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. 원래는 조교로 결정이 난 상태였는데 2일 전 부산에 있는 사단사령부 군악병으로 복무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. 할렐루야. 이후 사령부 군악병으로 배치된 현덕이에게 하나님께서 또 하나의 축복을 허락하사 이제 갓 입대한 신병에게 교회에서 드럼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. 드럼을 치던 스님이 제대 휴가를 간 후 사단장 사모님 특송에 현덕이가 드럼을 치게 된 것입니다. 그리고 사단장님, 군악대장님이 장로님, 안수 집사님이라 현덕이가 주일 성수하는데 전혀 어려움 없이 생활할 수 있는 축복도 허락하셨습니다. 또한 얼마 전 부산문화예술회관에서 3군 군악병이 합동으로 연주를 가졌는데 거기서도 인정을 받아 드럼을 치게 되었고 부산 극동방송에까지 가서 인터뷰도 하는 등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마다 그때그때 시간을 정확히 맞추어 역사하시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들의 신음소리에 귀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, 그런 대단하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교회와 목사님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할렐루야. 아유, 감사합니다.